문자로 농도 나타내기입니다. 자, 소금물의 농도를 구해 볼 건데요. 우리 농도라는 거 밑에 체크키를 보면 농도라는 걸 구하는 거는 바로 용액의 양에서요. 용액의 양에서 용질의 양 곱하기 100입니다. 이렇게 보면 좀 헷갈리죠? 이러면 이렇게 쓸게요. 우리가 소금물의 농도를 구하고 싶어요. 자, 소금물이라는 것 자체가 바로 용액입니다. 여기에서 자, 용액의 양이라는 건 지금 소금물의 양을 말하죠. 양에서 용질은요, 바로 소금이에요. 소금이 용질인 거예요. 그래서 그냥 오로지 소금의 양. 여기에 곱하기 100을 해야 우리는 퍼센트라는 농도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걸 기본으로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자, 내가 반대로 용질의 양, 즉 소금의 양을 구하고 싶어요. 나 소금의 양을 구하고 싶다. 그러면 100분의 이 용액의 농도가 들어가야 돼요. 그 말은 소금물 농도를 올립니다. 거기에 용액의 양, 즉 소금물의 양을 곱해주면 되죠. 자, 문제 보니까 농도는 X%라고 알려줬어요. 소금물 Yg, 용액이 Yg이 있는데요. 거기서 소금의 양이 궁금하대요. 그럼 용질의 양이 궁금하네요. 바로 여기 두 번째 공식을 쓰는 게 맞네요. 자, 소금의 양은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요? 100분의 농도 X%니까 X 올리고요. 곱하기 소금물의 양 Yg이네요. 계산하게 되면은 정리밖에 못하겠죠? X 100분의 XY가 정답이 됩니다. 그램까지 붙여줘야죠. 그렇게 해서 93번의 정답은 5번이고요. 소금물의 농도, 즉 소금물이 아니어도 용액의 농도를 구하는 방법은요. 이렇게 좀 공식을 좀 알고 있는 게 좋겠죠.